어느 추운 겨울 아침 8살 소녀는 등굣길에 낯선 중년의 남자와 마주치게 된다. 몇 시간 후 경찰은 화장실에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소녀를 발견한다. 거기엔 참혹한 성폭행의 흔적이 남아있었다.
학교 가는구나.
2008년 12월 11일 목요일 아침 초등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이던 A양은 등굣길에 자신의 집에서 불과 500m가량 떨어져 사는 한 남자와 마주치게 된다. 이 남자는 살인 전력이 있는 전과 18범의 조두순. 당시 그의 나이 56세. 조두순은 A양에게 말을 걸며 강제로 입을 막고 인근 상가 화장실로 A양을 끌고 들어갔다. 조두순은 그곳에서 A양에게 무섭게 겁을 주며 자신의 바지를 내린 후 성폭행을 시도했다. A양이 강하게 거부했다. 조두순은 A양의 안면과 복부를 수십 차례 폭행하고 목을 졸라 기절시켰다. 조두순은 항거불능 상태에 빠진 A양의 항문과 성기 등에 수차례 성폭행을 저질렀다. 이후 체액의 증거를 없애는 과정에서 질과 항문이 크게 손상됐고 항문 괄약근도 완전히 파열됐다. 넘치는 피를 씻겨내기 위해 완전히 실신해 있는 A양의 몸 위로 차가운 수돗물을 계속 틀어놓았고 증거 인멸을 위해 변기 주변과 화장실 내부 곳곳을 걸레로 닦았다. 아프고 추워서 정신을 차린 A양은 조두순이 보이질 않자 온 힘을 다해 도움을 요청했다. 혼자 남겨져 있던 A양은 경찰에 의해 구조됐다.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던 A양에겐 참혹한 성폭행의 흔적이 남아있었다. 병원으로 급히 옮겨져 8시간 가까운 대수술 끝에 생명은 구했지만
인공항문을 만들면 살 수 있습니다. 소장 끝을 배 밖으로 빼는 겁니다. 아마 평생 인공항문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A양은 대장, 성기, 항문의 기능 대부분을 상실해 평생 인공장기를 달고 살아야 하는 영구장애를 입었다. 조두순이 A양에게 가한 참혹한 범죄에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경찰은 바로 조두순 추적에 나섰고 범행 현장 출입문 쪽에서 어렵게 발견된 지문 3점으로 사건 발생 57시간여 만에 조두순을 자택에서 체포했다. 조두순은 수사 과정에서 나는 그런 범행을 저지르지 않았다라며 범죄 사실을 완강히 부인했다. 경찰은 조두순의 자택에서 발견된 A양의 피가 묻은 조두순의 양말을 결정적 증거로 제시했다. 그러자 조두순은 술을 마셨기 때문에 현장에 갔을 수도 있지만 무엇을 했는지는 전혀 기억이 나질 않는다라고 말을 바꿨다. 2009년 1월 9일 검찰은 조두순을 강간 상해죄로 기소했고 3월 4일 무기징역을 구형했다. 피고인은 형량이 무겁다고 느껴지면 항소를 할 수 있다. 조두순은 사건 당시 만취 상태여서 기억이 나질 않는다는 이유로 심신미약을 주장하며 항소했다.
야, 이 개새끼야! 이 개새끼 네가 인간이야 임마! 어? 알을 씨발 저렇게 만들어놓고 이 새끼야!
조두순의 만취 주장을 입증할 만한 증거 자료는 없었다. 2009년 3월 27일 1심 재판에서 검찰은 조두순의 만취 주장을 반박하지 않았다. 따라서 판사는 조두순의 만취 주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당시 유기징역 상한이 15년이었고 형법 제10조에 대한 규정은 판사의 뜻과 관계없이 심신미약이 인정되면 반드시 감형되어야 하는 강행 규정이었다. 대한민국 법원은 1심 재판에서 조두순이 평소 알코올 중독 증세가 있고 범행 당시 술을 많이 마셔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하기 미약한 상태였다라는 이유로 검사의 무기징역을 깨고 조두순에게 징역 12년형을 선고했다. 검사 측에서 조두순의 만취 주장을 반박하지 않아 결국 무기징역에서 유기징역으로 감형.
최종 징역 12년형이 내려진 것이다. 검찰은 1심에 불복해 항소할 수 있다. 조두순이 심신미약 수준이 될 정도로 취한 상태가 아니었다는 점을 내세우며 2심에서 사실관계를 다퉈 형량을 가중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하지만 검찰은 항소하지 않았다. 검찰과 달리 조두순은 항소를 했고 대법원에 상고까지 했다. 12년형이 과하다며 형을 더 낮추기 위해 재판을 대법원까지 끌고 가려 했던 것이다. 검찰이 항소나 상고를 안 하고 조두순만 한 경우 조두순은 1심 법원의 형량보다 더 많은 형량을 받을 수 없다. 검사 측에서 항소를 하지 않아 대법원은 원심 판결인 12년형을 확정 지었다.